샬롬, 저는 신실하게 한 분 되신 하나님만 바라보는 신한대학교 씨씨씨에서 부대표 순장으로 섬기고 있는 이가영 순장입니다. 요즘 날씨가 많이 춥고 학업과 사역으로 우리가 체력을 더욱 신경 써야 하는 시기가 온 것 같습니다. 우리가 몸의 건강을 위해서 좋고 유익한 음식을 찾아 먹는 것처럼 우리 영혼의 건강을 위해서도 말씀과 기도로 영의 양식을 배불리 채우는 저와 풍삶 독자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기 위해 부른 예언자 발람이 자신의 의도와는 다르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하기만 하자 모압왕 발락은 크게 분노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예언자 발람의 입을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과 그들을 대적한 자들에 대한 예언을 선포하게 하십니다. 발람은 온전히 자신의 욕망을 버리지 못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런 자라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계획하심과 축복을 흘려보내는 통로로 사용하셨습니다. 본문 십사 절부터 이십사 절은 발람의 마지막 예언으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적하고 해하려 했던 족속들이 어떻게 멸망하는지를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 이후 오랫동안 광야를 떠돌며 다른 나라들에게 무시와 적대시를 받기도 했지만 이스라엘을 택하신 하나님께서 그들을 많은 위험으로부터 지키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택하신 백성을 결코 상하게 두지 않으십니다. 발락이 발람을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게 두지도 않으셨을 뿐더러 그들을 위협했던 나라들은 모두 쇠하여지고 주권자에 의해 쳐서 멸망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본문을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택하신 자녀들은 언제나 그분의 보호 아래 거한다는 것입니다. 그들을 해치려는 세력과 유혹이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이번 말씀에 나온 것과 같이 언제나 그들을 지키시길 원하시고 모든 상황을 주관하셔서 그들을 돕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저는 저의 삶의 태도를 돌아볼 수 있었습니다. 캠퍼스에서 사역을 하고 학업을 챙길 때 제가 생각한 대로 일이 잘 풀리지 않을 때면 저는 늘 불평과 불만의 마음을 갖고 짜증을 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 속에서 하나님께 감사할 것을 찾기보다는 문제점을 먼저 찾았습니다. 하지만 그런 제 태도는 마치 광야를 사십 년 동안 떠돌며 하나님의 은혜를 잊고 죄를 짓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과 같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언제나 주님이 나의 와-, 마음의 왕좌에 앉아주시라 기도하지만 정작 그때만큼은 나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잊고 제가 저의 중심이 되었던 순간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자신이 택하신 백성들과 매 순간 함께하시고 그들을 지키셨던 것과 같이 저 또한 그분의 자녀로 삼아 보호해 주신다는 사실을 다시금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그런 하나님의 은혜를 잊고 살았던 제 모습을 반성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 이루고자 하신 것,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그들을 인도하여 전능의 하나님을 나타내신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도 각자를 통해 이루고자 하시는 계획이 있으십니다. 그 계획에 순종하고 나를 통하여 역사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께 나의 마음의 왕좌를 내어드리지 못한다면 우리는 주님께서 주시는 풍성한 삶을 누리지 못할 것입니다. 제가 제게 처한 상황에 감사하지 못하고 불평불만을 늘어놓았던 것도 제가 제 삶의 주권을 아버지께 내어드리지 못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광야를 떠돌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신 하나님께서는 이 시간 저와 여러분을 동일한 사랑으로 복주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그 사랑에 순종했을 때 그분이 주시는 풍성하고 영원한 삶을 살 수 있을 것이라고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풍삶 독자 여러분, 여러분께서는 하나님이 주시는 조건 없는 사랑과 은혜를 날마다 누리고 계신가요? 오늘의 말씀은 단순히 발락과 발람, 그리고 이스라엘을 대적한 족속들을 멸하시겠다는 하나님의 계획을 기록하고 있다고 볼 수 있겠지만 사실은 한없는 주님의 사랑과 위대하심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오늘 민수기 묵상을 통하여 주님께서 택하신 백성, 즉 나를 향한 놀라우신 은혜에 감사해보는 시간을 가지는 것은 어떨까요? 그 은혜에 대해 믿음으로 감사하며 더욱더 내 삶의 주권을 주님께 내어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샬롬!